오케이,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유닛 오의 example 이 번 보자. In the film The Karate Kid, 가라테 키드 영화에서 The teenage Daniel이 십 대 다니엘이 asks 요청했습니다. 그 wise Mister 미야기에게, 현자 지혜로운 현자 미스터 미야기 씨에게 to teach 가르쳐 주는 것을, 그에게 가라테를 가르쳐 주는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ask 목적어 to부정사, 여기 to부정사 들어가는 거 중요하지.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뭐하다? 요청하다. Ask 목적어 to부정사. 그에게 가라데, 가라데를 여기도 간목직모 그에게 가라데를 가르쳐 주는 것을 요청했습니다. The old man agrees. 미스터 미야기지. 그 뭐야 노인이 미스터 미야기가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orders 명령했대. 다니엘에게 <clears throat> 주문한 거지. <clears throat> 처음에 다니엘에게 주문했습니다. To wax his car. 그의 자동차에 왁스 칠하는 것을 요청했대. 주문했대. In preci- 뭐야, precisely opposed circular motions. 정확하게 opposed circular motion이니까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이런 모션으로, 그지? 양손을 이런 모션으로 이런 모션으로 그 자동차를 왁스 칠하는 것을 요청했습니다. Then 그래서 he tells Daniel to paint. 그는 말했습니다. 다니엘이 뭐 하는 거? To paint, 페인트 칠하는 것을 his wooden fence, 그의 나무로 된 울타리를 in the precise up and down motions, 정확하게 뭐로? 위아래 모션으로. 마지막으로 he makes the Daniel hammer. 그는 시켰습니다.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다니엘이 해머질 하는 것을. 자 보자. 망치질 하다가 되겠고 목적격 보어고 여기 동사 원형이야. 망치가 아니라 망치질 하다의 동사야 여기는. 사역동사 나왔으니까 동사 원형 나온 거지. 그는 시켰습니다. 다니엘이 망치질하는 거, 못을 망치질하는 거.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To repair a wall. 벽을 수리하기 위해서 못, 뭐야, 망치로 못 박는 걸 시켰다고. 다니엘은 is puzzled. 뭐 했습니다? 당혹스러워했다고. be 플러스 피피 되겠고 뭐일 때? 사람 수식일 때는 피피로 가지. 무슨 동사에 한해서? 감정 동사에 한해서. 사람을 수식할 땐 피피로, 사물 수식하면 아이엔지로. 그래서 다니엘은 그치 당황했습니다. At first 처음엔. 그리고 나서 angry 그리고 열이 받았대. Daniel is angry가 되겠지. He wants to learn. 그는 원했습니다. 배우는 거. The martial, martial arts를 그 무술을 배우는 것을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데리고 있는 거지. to부정사의 목적어. 그 무술을 배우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he can defend. 그는 뭐 할 수 있도록, 그가 방어할 수 있도록, 그 자신을 방어할 수 있도록 무술을 배우는 것을 원했습니다. Instead, he is limited to household chores. <coughs> Household chores.
집안 잡일이지. 집안일. 집안일에 제한되어지는 것 대신에 그 대신에 그는 어 sorry 그 대신에 그는 그 무술을 배우는 것 대신에 그는 제한되어졌다 이거지, 수동태. 뭐에? 집안일에만 제한되어졌다. When Daniel is finished restoring Miyagi's car, fence and walls. 뭐 했을 때? 다니엘이 be finished 끝마쳐진 거지. 뭐 하는 것을? ing 하는 것을. 그치? 다시 복구시키는 거. 미야기의 자동차와 뭐 담장과 벽을 복구시키는 것을 끝마쳐지게 되는 것 되었을 때, 끝마쳐지게 되었을 때 he explodes. 그는 뭐 했다? 폭발했다. With rage. 격노, 분노 이거지. 격노, 분노. 그는 분노와 함께 폭발했습니다. At his mentor. 누구에게? 그의 멘토 미야기 씨에게. 미야기는 physically attacks. 그치? 뭐 육체적으로 공격했습니다. 누구를? 다니엘을. 컴마 찍고 그리고 다니엘은 계속적용법이니까 해석도 뭐야? 그리고 다니엘은 이렇게 가지. 그리고 다니엘은 without thought or hesitation. 그치? 생각이나 혹은 어떤 사고나 어떤 그치? 뭐 망설임 없이 defends. 얘는 주격관계 대명사고 동사 여기 있지. 전명구 중간에 껴있는 거야. 방어했습니다. 그 자신을 with the core thrust and parries of karate. 그치? 뭐 가라데의 핵심 찌르기와 그리고 parries 막기, 뭐의? 가라데의 핵심 찌르기와 막기를 가지고 그 자신을 방어했습니다. Through Miyagi's 뭐야 deceptively simple chores. 그치? 뭘 통해서? 전명구 미야기의 현혹될 정도로 단순한 그러한 허드렛일, 집안 허, 뭐, 잡일 이런 거를 통해서 전명구 다니엘은 has absorbed 현재 완료 나왔지. 현재까지 뭐 했습니다? 흡수했습니다. The basics of karate. 가라데의 기본기를 흡수했다고. Without knowing it. 뭐 없이? 그것을 아는 것 없이. 동명사. 그치? 전명구 형태지. 그것을 아는 것 없이, 가라데 아는 것 없이 모른 채로 기본을 흡수했었다 현재까지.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호로 가보자.